근데 지금 팔십육 킬로그램대로 안 내려가고 있어.
아,
계속 팔십칠, 팔십팔 뭐.
그래? 정체기가 왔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쫄면 해 먹을까?
콜, 콜.
콜?
재료 사갖고 가자 뭐.
재료 사서 가자. 어, 예. 맛있겠다.
쫄면에다가 대패 삼겹살을 살짝 꺼가지고 그것도 싸 먹으면 또 일, 일미지.
오, 아빠 먹을 줄 아는데?
콩나물
천 원어치. 오.
저 농약 성분이 있어가지고 베이킹소다를 넣어가지고 오 분 정도 물에 담갔다가 씻으면은 농약 성분이 빠져나가요. 아침부터 무슨 쫄면을 먹는다고. 자, 깻잎 준비됐어요.
어, 콩나물도 삶았네?
네, 콩나물 삶아놨어요. 씻어서 오이를 채 썰겠어요.
오늘 쫄면의 포인트는 뭐예요?
포인트요. 예, 그거는 뭐 양념에다가 참기름 and 고추기름을 조금 넣어야 됩니다.
아,
그래야지 그 감칠맛이 딱 어우러지게 달라붙어요. 뒷맛이 고소하게 그렇습니다. 참기름만으로 고소한 맛이 안 나와요, 쫄면은.
그래?
예. 예, 그것도 일종의 꿀팁이겠죠?
꿀팁이죠.
예. 이게 뭐죠? 어, 깻잎이죠. 깻잎을. 이거는 뭐 깻잎은 크게 많이 안 넣어도 돼요.
운동 열심히 하시는 것 같은데 배가 안 줄어드네요?
지금 정체기입니다. 지금 딱 구 킬로그램 빠지더니 안 빠지네요.
슬픈 소식이네요. 그럼 그 맛있는 쫄면을 지금 드셔도 되는 거예요?
오늘 칠 인계.
뭐 맨날 치링데이야.
되게 까칠하게 나오네고 갔으나 또 잘 나가다가 또 옆에서 깐죽대면은 쫄면 양념이 맛이 없게 돼요. 양배추는 얇게 쓸수록 맛있어요.
그렇겠죠? 왜 그렇게 해요?
아무 이유 없어. 이쪽으로 하면 너무 기니까 또 이쪽으로 또 쓸어놓겠어요.
별 이유 없이 그냥 그렇게 써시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쓸까요?
아무 이유 없어.
입자를 좀 두껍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뭘 아무 이유 없어.
아니, 아까는 얇게 썬 게 맛있다면서.
섞어야지요.
왜?
식감이,
섞지 마요. 그냥 해요.
식감이 일정하면 또 너무 심심하잖아요.
안 심심해요.
선생님, 음식 할 때마다 자꾸 댓글 들어오시는데 그러면 안 좋아요.
네? 네.
예? 자, 이렇게 해서 양배추까지 준비해 봤어요. 자, 요것은 무엇이냐? 에그.
어, 계란 옆으로 터졌네요.
그거를 넣어줄 거예요.
근데 왜 두 개예요? 사람은 세 명인데?
엄마 반쪽, 선생님 반쪽, 아빠는 한 개.
어, 그런 게 어딨어?
어디 낀 어디 있어, 여기 있지, 대한민국에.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보겠어요.
당근은 왜 안 썰어?
당근은 먹지도 않아가지고.
그래도 빠지면 서운하잖아요.
아, 또 댓글 들어오네.
아니, 음식은 눈으로도 먹는 거라 그랬어요.
그건 맞지. 입은 살아가지고, 씨.
요리를 할 땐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하셔야죠. 거봐요. 그러니까 칼질도 그렇게 잘 안 되잖아요.
아, 이거 끄트머리는 이렇게 힘들어요, 원래.
매사에 그렇게 핑계를 대시는 타입이신가요?
꿈에 나올까봐 무섭지요?
어, 꿈에 나올까봐 진짜 무섭다. 어, 꿈에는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어, 제발.
이게 왜 바깥으로 나가는지 알아요?
당근이?
예, 쓰는데 미쳐서 날뛰는 거예요.
왜요? 요리하는 사람 닮는다던데, 재료들도.
그건 맞지. 자, 요게 뭔지 알지요?
그건 뭐죠? 초장?
이 초장, 초장하고 고추장인데 양념을 다시 할 거예요. 제 멋대로 할 거예요.
아, 그거는 이제 시판용이구나.
네, 이거 맛 좀 섞어야 돼요.
음,
자, 이 정도만 해가지고, 자, 여기다가 마늘을 넣겠어요. 마늘 많이 넣으면 좋아요. 자, 이만큼 넣겠어요. 한 스푼.
네.
자,
많이 넣으면 왜 좋아요? 사람이 되려고 많이 넣는 거 아니에요?
그래, 그, 그, 맞지요. 우리는 사람이 없어요. 우리 집에는.
그럼 다 뭐예요?
전부, 전부 찐따 새끼하고 곰밖에 없어요. 자, 여기 설탕 들어가요. 설탕 두 스푼 들어갔어요. 중요한 고추 기름을 넣겠어요.
근데 왜 고추씨 기름이라 그래, 아빠? 고추기름 아니야?
아이, 그 요리할 때는 또 존칭을 해줘야 돼요.
아, 그래서 고추씨 기름이라고 하는 거야?
예, 예.
아, 고추기름이 아니고 고추씨라고 불러주는 거야?
높, 아, 예, 그죠. 그렇죠. 그래서. 다, 다른 것도 다 그래요. 설탕씨, 고추장씨 이래야 돼요.
아, 그런 깊은 뜻이 있었구나.
예, 고, 자, 고추씨 기름.
굉장하시네요, 요즘 할배씨.
아, 이거는 뭐 음식에 대한 예의 아닐까요, 여러분? 사과 식초씨. 요 뒤에 항상 시자를 붙여줘야 돼요.
살짝 듣다 보니까 욕 같기도 한데 그건 아니죠?
따지냐? 그냥 넘어가라 좀. 짜증난다. 아, 가스라고 옆에서 예, 시시콜콜.
요리할 때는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그건 맞지, 인정. 새콤달콤 뱉는 거 한번 찍어 잡숴볼래요?
음, 부족한 게 없어요.
됐어요?
네.
합격점에 들었네요, 한 번에.
그러네요.
허허, 이런 날도 있네요. 띵띵, 띵띵. 너 터진 거. 스타일 부분이야, 씨. 땡땡 얼은 거 물에 담가놔서 풀어놨어요. 자, 그 다음에 한국말로 계란, 영어로 에그, 스펠링 A, A, 그, 요, 예. 다 적었지요? 감사해요.
에이, 진짜 에이다.
여러분, 여기다가 비빌 때 잘 비벼지으라고 여러분들도 해보세요. 집에서 참기름을 이렇게 한 번씩 두르겠어요. 야, 네, 그렇죠.
이렇게 하면 비빌 때 잘 비벼지겠네요. 오호.
일 인분, 이 인분, 삼 인분. 애교 삼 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보세요. 음, 음.
좀 풍성하게 해봐요, 쫄면을.
아, 별걸 다 하라 그러네, 씨부레. 그래도 하는 거? 음.
좀 더 귀엽게 해보세요.
이 생긴 게 이런데 어떻게 더 귀엽게 합니까?
다시 해보세요, 생...
음.
<laughs> 아! 아, 여보!
됐냐? 좋으냐? 아까 망가지는 게?
아!
좋아? 조금 넉넉하게 하겠습니다. 치대면 치댈수록 맛있습니다. 고명, 콩나물 얹히겠어요. 오이.
양배추, 당근.
네. 네.
거봐요, 당근이 되는가 이쁘잖아요.
아, 깻잎.
깻잎.
그 다음에 마지막에 데코레이션, 계란.
오!
자, 됐습니다. 마누라도 있고 그래서 쫄면 한번 만들어 봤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저도 오늘 쫄면 먹고 싶다 그랬더니 이렇게 해주시네요.
자,
어.
고, 고기에다 싸먹어요.
예. 아니, 근데 너무 이쁘다. 먹기가 너무 아까워.
정말.
나보다 더 잘하네. 이제 또 맛을 봐야 되겠죠?
네.
고기는 억수로 맛있어 보이는데 먹어봐야지.
맛있죠?
파는 거보다 훨 낫다.
간도 딱 맞네.
음, 다 먹어.
음, 요걸 싸먹는다고?
그럼 대패 삼겹살에다가 어?
음, 대패 삼겹살에다 이렇게 또 싸먹는 것도 있네요. 음, 맛있어. 보기도 이뻐 보이는데. 음, 맛있다. 너무 맛있게 하지 말아요. 이제 살쪄요. 아유, 맛있다, 야.
대패 삼겹살, 쫄면. 음.
맛있다.
이제,
정말 야채 필요한 것은 더 넣어.
또 이거 고기하고 먹는 것도 어떻게 해요?
원래 이렇게 먹어, 애들. 저, 젊은 애들.
음, 맛있다.
음, 음, 맛있다.
음, 맛있어.
새콤달콤.
음,
고추씨 기름이 깊은 맛을 해주지, 그지?
음, 음,
고소하게. 또 너무 많이 넣, 뭐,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
음. 또 내가 또 쫄면 먹고 싶다 그래서 또 쫄면 해주네. 음. 아유, 고마워요.
봐봐. 와, 어, 엄청 빨갛다.
또 나도. <laughs> 어, 양호 진짜 잘했어.
우와. 그러니까 단 것도,
맛있어.
돌이 많은 것은 올리고당이나 물엿으로 하지고 하고, 이렇게 생으로 먹는 건 설탕으로 단맛을 맞춰야 돼.
음.
음,
여기다가 올리고당 넣으면 안 돼. 음.
음.
배가 고팠나 봐. 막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맛있게 먹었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갑자기?
아우, 잘 먹었다, 야. 금세 먹어보네. 한 두 번, 세 번 들으니까 없네.
다 먹었어요.
<laughs>